안녕하세요. 그림 읽어주는 다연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실 작품은 몽우조셉킴 화백의 이천십 년작 장미입니다. 이 그림은 직접 나무 위에 그린 작품으로 화면 전체에 은근한 온기와 깊이가 스며있는 그림입니다. 먼저 들어오는 것은 붉은색으로 가득 채워진 배경입니다. 이 붉은 빛은 단순히 강렬한 분위기를 만드는 색이 아니라 두 사람이 가진 좋은 에너지가 분산되지 않고 편안하게 머물 수 있도록 감싸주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사랑을 보호하고 지켜주는 기운이라는 상징도 자연스럽게 떠오르지요. 그 아래 자리한 아이보리색 화병은 사랑과 풍요가 담기는 상징입니다. 좋은 에너지가 흔들리지 않고 오래 머물도록 조용히 받쳐주는 중심 역할을 해주는 그릇처럼 느껴집니다. 화병 아래에 자리한 분홍빛은 태초의 설레임의 색으로 여기에서는 사랑이 막 시작될 때의 감정, 조용히 스며오는 따뜻한 감정을 담고 있는 듯합니다. 분홍빛 화면 위로 펼쳐진 붉은빛은 설렘을 넘어 완성된 사랑으로 넘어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사랑의 온기가 천천히 자라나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그 중심에는 두 송이의 장미가 피어 있습니다. 장미는 젊음의 시간을 천천히 흐르게 하고 꽃의 특성처럼 만물의 경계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힘이 있어 두 사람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도와주는 듯 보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서 있는 두 연인은 노란 빛과 붉은 빛이 함께 어우러져 표현되어 있습니다. 노란 빛은 완성된 사랑의 안정감을, 붉은 빛은 그 사랑을 감싸고 보호하는 따뜻한 기운을 상징하는 듯합니다. 두 빛이 겹쳐진 모습은 서로의 마음이 오랫동안 지켜질 것이라는 조용하고도 따뜻한 약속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화면 위로 뿌려진 빛의 입자들은 두 사람의 따뜻한 기운이 퍼져 온 공간을 부드럽게 물들이는 듯합니다. 그 온기가 마치 세상까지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힘처럼 느껴집니다. 몽우조셉킴 화백의 장미는 사랑이 시작되고 깊어지고 지켜지는 흐름을 색의 변화와 구성 속에서 자연스럽게 담아낸 작품으로 따뜻한 마음과 좋은 에너지가 오래도록 머물게 하는 그림입니다. 오늘 이 그림의 기운이 여러분의 하루에도 부드럽게 스며들길 바라며 지금까지 그림 읽어주는 다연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